캠핑 패딩을 찾고 계신가요? 히트이웨어 스마트 발열 경량 패딩 자켓은 가을과 겨울철 야외 활동에 최적화된 최고의 선택입니다. 이 제품은 뛰어난 보온성과 함께 가볍고 속건성이 뛰어나 활동 중에도 쾌적함을 유지시켜줍니다. 특히 스마트 발열 기능이 있어 체온을 유지하며 추운 날씨에도 따뜻함을 오래 지속시켜줍니다. 남녀 공용으로 디자인되어 다양한 용도와 스타일에 어울리며 골프, 캠핑, 등산 등 야외 활동에 적합합니다. 사용자들은 가볍지만 따뜻해서 활동이 편하다, 발열 기능 덕분에 추위 걱정 없이 즐길 수 있다, 며 긍정적인 평가를 남기고 있습니다. 보조 배터리 증정 이벤트도 매력적이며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많은 고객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